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무더운 여름이 이어지고 있네요. 네, 굉장히 더운 <laughs> 여름이라 땀도 많이 흘리실 것 같은데 탈수 증상 없으시도록 물 자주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그런다고 또 뭐 찬물만 너무 드시면 또 배탈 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그것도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킬로수도 굉장히 좋은 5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3.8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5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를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외장은 로얄 블루고요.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어서 화사하면서 이쁜 차량을 찾으시는 분께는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이렇게 짙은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이렇게 빛이 비칠 때는 청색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밤이 되거나 어두운 곳 가시면 검정색처럼 보일 정도로 진한 차량입니다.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2020년 4월에 등록한 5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네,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213 노레노의 7710번, 7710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문콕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휠 복원 서비스 끝내놓았으니까요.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타이어는 60, 70% 남아있고요. 뒤에 타이어는 조금 더 있습니다. 7, 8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외판 교환 하나는 있습니다. 보조석 휀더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하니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편안하게 안전운전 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 한번 보실 텐데요. 위에는 초코 브라운, 밑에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초코 브라운의 내장이고요. 밑에 쪽에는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의 ambient light도 보라 색깔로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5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네, 여기 뭐가 묻었네요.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가니쉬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차량 키도 3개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2개와 카드 키 하나에서 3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꼼꼼히 잘 관리하신 차량이고요. 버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더욱더 관리하시기도 편합니다. 더러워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뒤쪽 넘어가 볼게요. 네, 뒤에 쪽 넘어왔는데요. 뒤에 쪽도 팔걸이 깨끗하고요. 쪽에 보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시동 걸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 쪽유리에도 전동 커튼이 있고요. 모두 이중 차음유리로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팔걸이 쪽도 한번 보시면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듀얼 모니터를 추가로 장착하셨습니다. 그래서 250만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안쪽에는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나 뒷좌석 커튼 버튼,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B열의 송풍구까지 있으니까요. 바람을 양쪽에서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좌석도 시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밑에 쪽에 가니쉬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5인승의 시트이고요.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위에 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뒷좌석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있습니다. 하고 팔걸이 깨끗하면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안쪽에도 ambient light와 함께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가 있어서 수동 모드도 가능하고요. 핸들 조향 장치로 인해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탑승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핸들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그리고 밑에 쪽에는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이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오늘 날씨는 시동은 나쁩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52,441km 주행을 했고요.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12.3인치의 터치스크린까지 모두 가능한 대화면 내비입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 네, 내가 어느 정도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구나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요. 편안하게 안전한 주차하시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또 밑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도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양쪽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있고요. 양쪽에도 커튼 한번 올려볼 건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 창문을 한번 먼저 닫고 창문 올리는 걸 한번 더 올리면 커튼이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먼저 내려보고요. 양쪽에 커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쪽도 한번 내려볼게요. 네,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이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어서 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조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에도 원격으로 시동을 켜놓고 에어컨을 켜놓으면 정말 시원한 차량을 탑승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정말 편의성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20년 4월에 등록한 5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프리미엄 럭셔리의 G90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이쁜 로얄 블루 색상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빨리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와 엔진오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2020년 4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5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에 외장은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좌석 듀얼 모니터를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휠 복원 서비스도 끝내놓았으니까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앞에 타이어는 60에서 70% 정도 있고요. 뒤에 타이어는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으니까 타이어 교환도 없이 타시고요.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